사이즈요, 형님. 형님 것도 찌없다.
아, 있다, 있다, 있다.
형님 로드.
야! 지금 판지에서 지금 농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형님이 한 마리 왔어요.
아, 사이즈 됐지.
사이즈, 사이즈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몇 미터권에서 왔습니까, 형님?
아, 사이즈 돼.
팔십 미터 정도 날아간 것 같은데요.
한 팔십 미터 정도에서요. 지금 찌가 안 보이는데, 아, 방금 저도 한 마리 걸었었는데 지금 빠졌습니다.
사이즈가 좀 됩니다.
아니, 있네요. 저쪽에서는 지금 한 마리 올라오고 있어요, 찌에서.
고기를 이거 받으라, 고기. 예?
자, 지금 옆에서 난리입니다.
고기 받으라고. 고기 받으라, 낚싯대.
드롭봉 하면 됩니다. 드롭봉 하세요.
작다, 작아.
아, 왔습니다. 그리고 방금
아이고, 낚싯대 빠졌다, 이봐라.
낚싯대가 부러졌어요.
사이즈. 오, 괜찮네. 기분 좋아하네.
자, 로드 파손.
사이즈 갈아야지. 우와, 이 다 갖보네, 이거를.
사이즈가 이거는 한 칠십, 어우, 칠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형님 한번 들어봐 주세요.
우와, 사이즈 괜찮네.
형님 아가미 잡고 한번 들어봐요.
아, 나온다, 나온다.
이거 랜턴 한번 꺼주시고요. 자, 형님 지금 원투로 한 마리 하셨는데, 와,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야, 우와.
자, 한번 어떻게 잡았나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형님 어떻게 잡으셨습니까?
한 초장 터뜨려서 한 팔십 미터 가까이 나갔는데 찌가 깜빡깜빡거림도 없이 그냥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예, 그래서 후킹이 완전 아래 위로 정확하게 됐네요.
아, 지금 보니까 상하게 정, 정통으로 박혔네요. 원래 농어가 흡입을 하게 되면은 아가미 쪽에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가던데, 아, 그래도 바늘 빼기도 좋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자,
형, 형.
들어, 막 한번 들어봐. 여, 형님 옆에 가서 들어봐. 자, 지금 그리고 제가 던져놓은 낚싯대에 또 동생이 한 마리, 자, 물었습니다. 물었는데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
로드를 가지고 갔어요.
작지만 로드를 가지고 가는 입질. 자, 어땠어요? 난 못 봤는데.
아, 로드가 팍 앞으로 가져가길래 깜짝 놀래가지고.
아, 순간적으로 지금 농어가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판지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와가지고 농어 찌낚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자, 저쪽에서 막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데, 아,
와, 이거 낚시를 잡았으면.
와, 형님 여기도
자, 오늘 성공했습니다. 자, 연타로 한 번에 들어온 거 들어왔으니까 또 농어 계속 들어올 것 같아요.
한번 노려봐요.
야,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 이거 빵꾸 내줘.
지렁이 낄 때는 머리만 이렇게. 지렁이가 크니까 세 마리만, 세 마리만 끼우죠. 세 마리만. 세 마리 끼우고 이 꼬리 부분을 잘라줘야 됩니다. 이 꼬리 부분 이렇게.
이게 왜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줘야 꼬리 부분이 있으면은 서로 이렇게 엉켜 붙어서 지렁이가 물속에서 움직이지 않아요. 근데 꼬리를 잘라주면 물속에서 자연스럽게 움직여요. 입질 받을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장에서 잡은 농어 가지고 바로 회를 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이즈 진짜 좋네요. 진짜 너무 좋아요. 자, 지금 바로 손질 해가지고 또 한번 먹어볼게요. 필드니까 그냥 대충. 자, 좋습니다. 이거는 이거 봉지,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손, 손.
머리하고 뼈는 지리용으로
지금
보관해 두겠습니다.
지금 이맘때 농어만큼 좋은 보양식이 없죠?
네.
자, 오늘 형님이 잡으신 농어, 자, 제가 손질했습니다. 와, 무지갯빛이 화면에서는 안 보이네요. 이제 또 형님 때문에 필드에서 또 맛있는 농어 한번 먹어볼 것 같아요.
몇 년 만에 필드에서 농어를 먹네요. 예, 맨날 작게만 잡았는데 이렇게 또 필드에서 회를 해가지고 먹기는 또 정말 몇 년 만에 먹는 것 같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RED 홍균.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맛있네. 무지갯빛 딱 도네. 아이고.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말이 필요 없습니다.
말했잖아 방금.
아! 한마디로 표현하는 게 이게 말이 필요 없다고.
진짜 맛있다.
왜 계속 쑥쑥거려?
매워.
최고의 맛, 최고의 맛. 네. 음, 어디 가서 잘 먹겠습니까, 이거.
자, 조금씩. 매운 거 안 넣었어. 먹어봐. 맛있지?
음.
손 성취했나?
음.
<laughs>
음, 횟집 가서 이제 못 먹는다.
음.
그러니까 낚시 좀 자주 보내줘요.
음, 같이 오면 돼. 그러니까.
음.
요런, 요런 데는 뭐 같이 오면 딱 좋지.
응.
어, 이런 데 같이 와가지고
나.
이게 또, 이게 또 추억이고.
이런 데는 같이.
자, 오늘도 예, 판지죠. 판지 해안도로 나와서 아, 농어로, 농어, 아, 루어가 아니죠. 농어 원투 찌낚시를 한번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자, 초반에 와가지고 농어도 손맛도 보고요. 어, 오늘 제가 로드를 잡지 않아서 손맛은 못 봤지만 오늘 그래도 형님이랑 동생이 손맛을 봐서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음, 기회가 된다면은 한 번 더 와서 예, 농어 원투 낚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진 줄 알았는데 전갱이가 또 이렇게 청개비를 물고 올라오네요.
이 녀석이 찌를 갖고.
전갱이도 잡고 농어도 잡고 볼락도 잡고 오늘 골고루 손맛을 보고 계십니다. 방생하겠습니다.